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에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가뜩이나 오늘 증시도 어려운데 우리 펩트론 하락 마감해가지고 불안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라 제가 생각이 듭니다. 다만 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우리 펩트론 겉으로 보이는 차트의 겉모습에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오늘 기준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우리 결국에 주식으로 돈 벌고 싶으면 뭐만 할 줄 알면 됩니까? 어디가 바닥이고 어디가 고점인지, 우리가 지금 위치하고 있는 16만 6,500원이라는 이 호가 가격이 정말로 팔아야 될 자리다. 우리 이제 여기서 떨어진다. 고점이다. 그럼 팔아야죠. 근데 이 자리 올라갈 자리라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다시 28만원 위로 폭등이 한번 더 나온다면 어떻습니까? 그래도 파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우리 주가 제일 이상한 부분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우리 언제부터 4월 12일부터 우리가 최초로 17만원을 돌파한 순간부터, 그죠? 이 자리부터 지금 거의 한 달 동안 주가가 어떻게 돼? 17만원 위로 올라갈라 하면 떨어져. 떨어지면 올라가. 올라가면 떨어져. 떨어지면 올라가. 17만원을 중심으로 박스권 안에 갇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지금 이런 주가 상황이 굉장히 이상한 게 뭐냐면요. 뭐 바닥에서 횡보하는 거 그럴 수 있다 칩니다. 근데 지금 3월달 대비 2배 이상 올라온 상태에서 고점 다 올라와가지고 지금 여기서 2배 이상 폭등이 나온 상태에서 제자리 걸음하는 거 되게 이상하거든요. 물론 이런 거 뭐 고가도리 패턴이라고도 부르는데 중요한 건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지금 차트 상황만 봐도 알 수 있는 게 뭐냐, 누군가가 17만원을 기준선으로 우리 펩트론 주가 올라가지도 못하게 내려가지도 못하게 묶어놨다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무슨 의미? 누군가가 지금 시세에 개입을 하고 있다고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펩트론 순수하게 일라이릴리 비만 치료제 기술력이 좋아가지고 올라간 주식 아닙니다. 작전주예요. 작전 세력들이 그 뉴스를 이용하고 있을 뿐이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제가 지금 드리는 말을 뭐 작전 세력이 어쩌고 이런 말 받아들이지 못할 수도 있어. 그건 전 여러분들께 근거를 말씀드리면 되는 겁니다. 왜 하필 17만 원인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20만 원에서 해도 되잖아. 15만 원에서 했어도 되잖아. 왜 하필 17만 원입니까? 전 여러분들께 4월달 내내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다시 한번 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왜 17만 원이다? 여러분 펩트론 작전주라고 했죠? 그 작전 세력의 1차 목표가가 얼마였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바로 확인되시죠? 팔고 나가 자리 아니잖아. 왜? 세력들 팔고 나가 흔적 있습니까? 없어요. 그리고 작전 세력 목표가 17만 원 한참 멀었죠. 작전 세력의 1차 목표가가 17만 원이었습니다. 그 기준선이 뭐다? 검은색 선이었다. 여러분들 우리 4월 12일이 어떤 날이었습니까? 요 자리. 최초로 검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간 자리야. 이게 검은색 선이 의미하는 게 뭐라고요? 바닥에서 매집한 작전 세력들의 1차 목표가. 이 목표가를 딱 찍고 나서부터 이 순간부터 어떻게 됐다? 우리 주가 17만원에 고정이 돼버렸다. 왜 하필 17만원? 작전 세력의 기준선이 17만원이었으니까. 자, 물론 지금 제가 올려드린 방송만 보면은요, 여러분들 여전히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 계실 거야. 이미 주가 12만원까지 다 올라간 다음에 17만원 더 간다. 그런 얘기 누가 못해? 아, 맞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더 증명하겠습니다. 3월 달에도 똑같은 내용 말씀드렸다면 그러면은 설득력이 조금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도 여러분들께 결과로 증명하고자 합니다. 제가 3월 달에 어떻게 결과로 증명했는지 들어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도 여전히 작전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의미하는 게 뭐라고요? 작전 세력들 뭐라고 들어와? 호재가 터질 거 알고 들어오는 놈들이야. 일라이릴리 터지기 전에 이미 작년에도 들어와 있었고 지금도 똑같이 바닥에서 매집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뭘 기다리겠어? 펩트론 뉴스 다음에 호재 터질 거 알고서 들어와 있는 거야. 그게 3월, 4월 중에 무조건 이번 상반기 안에 무조건 터집니다. 그게 터지면 주가 어떻게 되겠어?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 검은색 선, 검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뭐 해야 됩니까? 세력이랑 같이 여러분들 들고 계셔야 돼. 끝까지 가셔야 돼. 끝까지 가면은 결국에 여러분들 우리 다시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시 수익 볼 수 있다 약속 드렸고, 나랑 같이 바닥에서 용기 내서 잡으신 분들은 지금 최소 다 2배입니다. 여러분들 어디? 검은색 선이야. 우리 지금 왜 17만 원에 걸려있어? 제가 여러분들 이미 3월달, 2월달 내내 떠들었던 그 검은색 선이 17만 원이니까 그래서 우리 지금 주가 갇혀있는 거야. 왜 갇혀있겠습니까? 이 작전 세력들 뭐라고 들어왔다? 다음에 호재 터질 거. 여러분들 뭔지 짐작되시죠? 우리 지금 뭐가 안 나왔어? 일라이릴리 후속 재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잖아 지금. 우리가 기다리는 그 호재 안 나오잖아 지금. 터져야 되는데 다들 지금 그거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작전 세력들은 이미 알고 들어왔죠. 얘네들은 그거 언제 터질지 알아. 그러기 때문에 뭐 하는 겁니까? 그거 터질 때까지 자리만 잡아놓는 거야. 그 재료 터트리면서 다음 최종 목표가 28만 원까지 한 칸 한 칸 마지막 한 칸까지 올려놓으려고 지금 계단식으로 주가를 올리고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언제나 똑같아. 작년에도 우리 겪어봤던 자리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우리 펩트론 1년 전 차트입니다. 작년 5월부터 11월까지의 흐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주가 설명하다 말고 뜬금없이 1년 전 차트로 넘어오는 이유는 다름 아닌 작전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펩트론 우리 주가 누가 16만원, 누가 17만 원에 가둬놨다고요? 작전 세력이요. 우리 여러분들 펩트론 작년에도 똑같은 작전 세력이 똑같은 수법으로 이미 작전을 한탕 해먹었어요. 심지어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해먹었어. 여러분 중요한 거 말입니다. 우리 작년 10월 달에 기억나세요? 우리 펩트론 작년 9월달 10월달에 정말로 지옥 같은 나날이었던 거 기억나십니까? 작년 7월달에 8만원짜리 주가가요, 한 달 만에 39,000원 반토막 났습니다. 근데 이 주가 어떻게 됐어? 일라이릴리 뉴스가 10월달에 아직도 기억나요. 10월 8일 날에 뉴스가 터지면서 이날 상한가 찍었거든요. 그리고 반토막 났던 주가가 얼마나 갑니까? 39,000원짜리가 얼마 갔어? 12만원까지 올라갔어. 난리 났어요 이때 여러분들. 똑같은 작전 세력들의 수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요 자리 한번 딱 보실게요. 여러분들 지금이나 되게 비슷하죠? 떨어지는 거 작전 세력이 매집했어? 바로 올려줘? 안 올려줘? 이 작전 세력들 뭐라고 들어왔어? 여러분 지금 작전 세력 뭐라고 매집했다고요? 정보 다음에 일라이릴리 터질 거 알고 들어온 애들이야. 정보를 알고 있어. 뉴스 일라이릴리 10월 달에 터질 거, 10월 8일 날에 터질 거 알고 있습니다. 그거 뭐 하면 돼? 뉴스 터지기 전에 주가 제자리 걸음 시켜. 우리 지금 17만 원에 딱 가둬놨죠? 똑같은 거야. 이때는 5만 원에다 가둬놨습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펩트론 이제 와서 영상 찍는 사람 아닙니다. 저 자리에서도 여러분들 10월 7일 날 일라이릴리 터지기 바로 전날에 우리 주가 5만 원 했을 때 영상 올려둔 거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의 역사를 알아야 되는 이유, 똑같은 상승이 앞으로도 이어질 거니까 과거의 역사를 알아야 앞으로 우리 미래도 알 수 있습니다. 들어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처음 올라갔을 때처럼 갑자기 뭐 비만 치료제 뭐다 해가지고 올라갔을 때 그때처럼 서프라이즈한 호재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거 나올 거를 알고 있으니까 누가 미리 들어왔어? 이미 세력들 8월 9월달 여기 54,000원 밑에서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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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매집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차트 뭐야? 자리 잡아 놓은 겁니다. 그 호재 나오면은 그거 명분으로 터트리려고요. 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도 혹자는 어떻게 생각하시자? 야, 주식 방앗간아, 네가 얘기하는 게 뭐 신빙성이 있냐? 너가 얘기하는 거 뭐 이거 귀담아 들을 만한 내용이 되느냐? 의심. 뭐 그거는 여러분들이 결과를 보시면 알겠죠. 정말로 일라이릴리 호재가 터졌고 서프라이즈한 대박 호재와 함께 이 주식 급등이 나왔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올라갔어. 검은색 선 세력의 목표가까지 올라갔습니다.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파란색 화살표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조심해야 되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야. 세력들이 매집하는 자리 노란색입니다. 팔고 나가는 자리가 파란색입니다. 다만 우리 펩트론 주포는요, 굉장히 이상한 매도 패턴을 가지고 있어. 왜냐면 얘네도 사람이거든. 그냥 얘네 습성입니다. 바닥에서 세력이 매집했습니다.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팝니다. 무조건 얘네 분할 매도야. 바닥 잡았어. 검은색 선 올라갔어. 한 번 팔고 두 번 팝니다. 바닥 잡았어. 검은색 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어떻게 된다? 무조건 두 번씩 분할 매도다. 예. 한 번 팔고 두 번 판다. 골 때리지만은 얘네들은 이렇게 작전을 해왔다. 우리 앞으로 그러니까 뭐 조심하다? 작전 세력들이 한 번 팔고 두 번 팔 겁니다.
그러니까 뭐야? 세력들 팔고 나가는 이 타점이 이제 앞으로 필요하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지난 3월 달에 바닥을 잡아드린 바 있습니다. 작년 9월 달에도 작년 6월 달에도 여러분들께 바닥과 고점 다 잡아드린 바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앞으로 남은 5월 달, 6월 달에도 작년처럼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는 구간이 나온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한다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제 영상 구독해 주셔야 되는 이유가 뭐라고요? 알려드릴 거니까. 고점 나오면 고점이다 다 말씀드립니다. 11월 19일 작년 전고점 영상 들어보시면 아시죠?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말씀드려서 바닥이니까 잡아야 된다. 지금은 나는 뭐라고 합니까? 고점이니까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 말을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는 여러분들 판단이시지만은요, 저는 지금껏 결과로 증명해왔다라는 거. 고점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아니나 다를까 3일 만에 주가 반토막 났습니다. 13만원짜리가 일주일 만에 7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왜? 그게 고점입니다. 우리 지금 뭐 5% 떨어졌다 올라가는 거 아무것도 아니야. 세력이 팔면은요 반토막 난다 생각하세요. 어떻게 해야 돼? 무조건 팔아야지. 여러분들께서 이런 세력의 타점 혼자서 구분하는 게 어렵다 하시면은 제가 타점 잡아다 구분해 드릴게요. 영상도 올려드립니다. 다만 유튜브 영상 딱 한 가지 문제 있는 거 아세요? 이거 영상 한번 봐봐. 물론 제가 말씀드린 이 자리 11만원이라도 받고 팔아야지. 그런데 제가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 이미 떨어진 다음이죠. 맞아요. 유튜브 영상 문제가 뭐야? 실시간 매도 대응이 어려워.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제가 영상 찍는다고 여러분들 와가지고 3분 만에 따라올 수 있어요? 내가 영상 언제 올릴 줄 알고. 나 여러분들 똑같이 말씀드릴게. 작전 세력이 언제 팔 줄 알고, 몇 시 몇 분 몇 초에 팔 줄 알고, 내가 목표가는 알아도 얘네들이 몇 초 몇 분에 팔지는 몰라요. 나도. 그건 저도 봐야지 압니다. 실시간 대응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 단점을 보완하고자 문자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타점 나온다? 문자부터 바로 실시간으로 쏴드려요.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는 못 봐도 핸드폰은 보시잖아. 위에 연락처 010-4342-6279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문자 한 통씩 꼭 보내주십시오. 전 여러분들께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방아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바로 쏴드리니까. 저는 여러분들 유튜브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펩트론 이번에도 이번 5월달 6월달 남은 상반기 시세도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 유튜브가 잘 됩니다. 우리 다 같이 잘 됩시다. 나도 잘 되고 여러분도 잘 되고 펩트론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제가 그 타점 앞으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작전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는지, 얘네들 일라이릴리 뉴스 터질 거 알고서 매집했죠. 우리 작년 7월 달에도 비만 치료제 테마 잡힐 거 알고서 이미 들어와 있었어. 어떻게 알고 들어옵니까? 얘네들은 정보를 알고 있다고 했잖아. 이런 작전 세력들이 이런 정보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뉴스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작전 세력 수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거 알아야 우리가 앞으로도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바로 이런 타점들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세력의 타점 여러분들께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 문자 어떻게 드리고 있는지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고 제가 영상 뒷부분에 오늘 요약 정리까지 마저 진행할 거니까요. 오늘 영상 내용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4월 달에 2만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13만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8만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5% 10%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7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5% 10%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85,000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9월 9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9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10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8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10월 달에 여기 10월 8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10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10월 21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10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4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24년 4월인데 태성이는 6배 갔지만 얘는 3,000원짜리가 43,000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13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죠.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3,000원짜리 벌써 어디 4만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10% 막 5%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20, 30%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10월 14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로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10월 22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뭐 30분, 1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문제야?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서 설명드린 내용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요약 정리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니 우리 지금 자리 무슨 자리예요? 17만원 제자리 걸음하고 있죠. 작전 세력들은 이미 다음에 호재가 터질 거 알고서 들어왔습니다. 그게 일라이릴리 후속이 됐지, 인수합병이 됐지, 무상증자가 됐지, 아니면은 뭐 항암 치료제 그쪽이 됐지, 중요한 건 말입니다. 뭐 ADC가 됐든 간에 뭐가 됐든 간에 그 호재가 터질 거를 정보를 알고 들어왔고 우리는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누굴 따라가자? 작전 세력이 매집할 때 같이 사서 얘네들이 팔고 나갈 때 같이 팔면 된다고 말씀드렸고, 저는 여러분들께 똑같은 저의 이론대로 똑같은 저의 매매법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바닥부터 고점까지 결과로 증명한 바 있고요. 작년입니다. 올해 25년도에도 똑같이 결과로 증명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명심해 두셔야 되는 거, 당장의 주가 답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리 걸음한다고 제자리 걸음한다고 이게 주가를 팔아야 되는 이유는 되진 않아요. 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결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17만 원이다? 작전 세력의 1차 목표가 기준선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주식 앞으로 어떻게 된다고? 작전 세력의 다음 목표가 28만 원까지. 우리 시가총액 여러분들 여기서 그럼 몇 조를 더 간다는 거야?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우리 몇 프로 상승이 더 남아있다는 얘기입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최소 60%, 70% 이상 우리 시가총액 5조가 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작전 세력의 계획대로 가면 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결과를 증명하고자 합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정말로 이번 남은 5월달, 이번 달 안에 정말로 이 주가 20만원 다시 위로 올라가는지 여러분들께서 이제 곧 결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제가 바라는 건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제 값은 받고 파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결론입니다. 지금 자리 들고 계셔야 됩니다. 샀으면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어디 가서 파세요? 세력들이랑 같이 제 값은 받고 파세요. 그 자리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이 작전 세력들 한 방에 안 판다고 했죠. 우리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 올라갔다가 찍어 눌리고 두 번 올라갑니다. 한 번 팔고 두 번 파는 매도 타점 두 번 나옵니다. 그때마다 전 여러분들께 작년에 했던 것처럼 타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뭐를 문자 실시간으로 전송해 드릴 테니까 위에 연락처 010-4342-6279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혼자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가는지 어쩌는지 구분이 안 간다 하시면 꼭 타점 받아 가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여러분도 잘 되고 나도 잘 되고 펩트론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번 주 여러분들 잘 마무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올립니다.